From way downtown. It's Lillard time.
저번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이번 영상은 볼핸들링을 향상시키기 위한 연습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훈련 영상만 보여드리는 것이 아닌 연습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과 연습할 때 기준이 되는 연습 목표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통 볼핸들링 연습하실 때 가지시는 생각이 막연하게 공과 친해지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뚜렷한 목표의식 없이 그저 몇 번 해보고 충분하다 생각해 볼핸들링 연습을 넘어가곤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선수는 엔비에이 역사상 위대한 선수 오십 인에 뽑혔던 피트 마라비치 선수입니다. 그는 탄탄한 기본기와 화려한 기술로 엄청난 득점력을 자랑했던 선수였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그가 예전에 찍은 볼핸들링 드릴 비디오입니다. 볼핸들링 비디오에서 그가 설명할 때 크게 두 가지 기준으로 볼핸들링을 설명합니다. 그 두 가지 기준은 힘과 협응입니다. 힘에는 근력, 근지구력, 순발력 등등 있지만 여기에선 포괄하는 의미로 사용하겠습니다. 협응은 농구공의 특성에 맞는 적절한 머리, 신체, 사지 동작의 패턴을 의미합니다. 참고로 힘과 협응은 서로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고 따로 떼서 볼 수 없습니다. 적정한 힘이 없다면 원활한 협응이 이루어질 수 없고 적절하게 협응이 되지 않는다면 효율적으로 근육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마라비치는 힘을 기를 수 있는 연습과 협응력을 기를 수 있는 연습을 나누어서 설명하는데 연습을 하나씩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설명드릴 연습은 Squeeze the Banana라고 하는 공을 쥐어짜는 볼핸들링 연습입니다.
Squeeze the banana.
손가락과 전완의 힘을 기르는데 좋은 이 드릴은 해보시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열심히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냥 해보시고 난 후 되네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이 드릴은 되나 안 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오래 강하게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일 분 정도 열심히 공을 쥐어짜주면 손가락과 전완에 자극이 오실 겁니다. 쥐어짤 때 손가락의 모양은 손이 족발처럼 되게 쥐어짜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 드릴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팔꿈치를 쭉 편 상태에서 해줘야 한다는 점입니다. 팔꿈치를 굽힌 상태에서 하면 훈련 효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 드릴의 연습 목표는 일 분에서 시작하여 점차 시간을 늘려 삼 분까지 지속할 수 있을 만큼 연습하는 겁니다. 다음에 살펴볼 드릴은 tap drill입니다.
Tap drill.
농구인이라면 다 몇 번씩 해보고 내팽개치는 볼핸들링 드릴입니다. 이 드릴도 앞의 드릴과 같이 되는지 여부보다는 얼마나 오래 또 강하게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이 드릴도 마찬가지로 팔꿈치를 펴고 연습하는데 연습할 때 팁은 처음 삼 초 정도 손과 손 사이의 거리를 벌려서 하다가 이후에 그 거리를 점점 좁혀서 하면 쓰이는 근육이나 감을 잡기가 더 쉽습니다. 마라비치의 동작을 보면 팔꿈치는 펴진 채 고정되어 있고 손목은 공을 빠르게 두드리기 위해 살짝살짝 굽혀질 뿐 많이 굽혀지진 않습니다. 또한 그의 몸통 전체가 흔들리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것은 단순히 손목만 굽히는 게 아니라 팔 전체가 사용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연습하는 초반에 손과 손 사이의 거리를 늘린 그 사이에서 공을 두드리면 좁혔을 때보다 팔의 참여도가 커져서 이후에 거리를 좁혔을 때 감을 잡기가 쉬워집니다. 이 드릴도 일 분에서 시작하여 점차 시간을 늘려 삼 분까지 지속할 수 있을 만큼 연습하시면 됩니다. 다음 드릴은 Around the World입니다.
Around the world.
농구인들이 많이 하는 몸 주변으로 공 돌리기입니다. 이 드릴은 힘과 협응력을 기르는 데 좋은 드릴입니다. 이 드릴도 설렁설렁 하시면 안되고 방법을 알고 명확한 연습 목표를 세워서 하셔야 합니다. 먼저 머리 주변으로 공을 돌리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영상처럼 하시면 안되고 이렇게 윗머리를 쓸듯이 넘기셔야 합니다. 또 다른 마라비치가 주는 팁은 공을 가진 손에서 반대 손으로 공이 넘어갈 때 반대 손으로 패스하듯이 넘기면 속도를 붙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는 이 드릴을 삼 분 동안 지속할 수 있도록 연습하거나 삼십 초에 육십에서 칠십오 회를 할 수 있도록 연습하라고 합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볼핸들링 드릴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 해본 적 있는 연습이라 간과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해보시면 예전에 했을 때와 느낌이 사뭇 다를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그동안 제 영상에 달렸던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